안녕하세요, 빅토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어떤 것을 할 거냐면요. 오늘 이 시간, 오늘 이 시간에는 컴퓨터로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시간이 지금 네 시 삼십사 분이니까 한 네 시 삼십구 분이 충분할 거예요. 자, 일단 여기, 어쨌든 여기서 지금부터 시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검색창에 음, 블루스택이라고, 죄송합니다. 블루스택이라고 써줍니다. 그럼 여기, 여기 첫 번째 사이트에 들어와 주시면 돼요. 여기서 바로 블루스택스 다운로드하면 돼요. 자, 그럼 여기서 블루스택스 install이 다 다운됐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미 까기 때문에 안 해도 되고요. 초보자분들은 초보자분들은 어떤 초보자분들은 여기 그 블루스택스가 아직 설치되어 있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제가 방금 해줬던 그 야호 그 크롬에서 블루스택이라고 쳐가지고 거기 사이트 들어가서 다운받으시면 블루스택스가 일단 다운이 다 된 겁니다. 그럼 이제 저는 여기 이미 깔기 때문에 다 안 필요해도 되고요. 만약에 그 다운로드 그 설치 파일을 설치를 위해 동의합니다. 동의하지 않으면 이게 나올, 이게 이런 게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는 동의합니다. 무조건 눌러요. 동의하지 않으면 다운로드가 아예 자체가 안 됩니다. 자, 그럼 제가 맨날 블루스택으로 컴퓨터로 맨날 했었잖아요. 이게 바로 그 피씨로 할 수 있는 겁니다. 블루스택스는 근데 모바일에서는 안 되고 피씨로만 가능한 점 야, 여러분들이 잘 꼭꼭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홈으로 가보면, 자, 일단 홈으로 가보면 여기다. 이 컴, 제가 맨날 이 컴투스프라고나 컴투스프라고 맨날 찍었었는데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아차 아차 여러분, 그리고 블루스택스는 동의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다운 안, 무조건 다운이 안 되게 돼 있습니다. 그 점 꼭꼭꼭 기억해 두시고요. 자, 그럼 이상으로 블루스택스를 피씨에서 까는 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